안녕하세요. 안녕하긴 뭘 안녕해. 안녕 안 하시잖아요, 지금. 마음이 몹시 불편하시잖아요. 속이 많이 상하시죠? 어찌되었든 여러분들께서 어제 이렇게 제가 출판기념회도 하고 그랬는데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제 또 우리 유영하 변호사가 왔길래 제가 잘 설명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 다 박근혜 대통령 간절히 간절히 집으로 돌아오시기를, 사면 복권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인데 우리가 힘을 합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좀 불편하시더라도 참고 기다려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우리 대통령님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얘기 잘했죠? 우리 마음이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지금 대통령, 우리 사회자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지금 천일이 넘어가고 있어요. 우리 대통령님 천사 만들려고 그러시나요, 이놈들이? 대통령께서 지금 불법 감금되신 지 천일이 넘어가고 있어요. 저희가 여러 경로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서울역 집회를 통해서, 그리고 태극기 광장 집회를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목이 터져라 외쳤건만, 저희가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출해야 된다고, 그리고 청와대를 향해서 박근혜 대통령 구출해내야 되는 우리 국민들의 심정을 헤아려서 대통령을 서청대로부터 걸어 나오시게 하라고 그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저희가 행진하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어필하고 우리 문재인에게 어필하고 했는데 아직도 귀머거리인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것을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뭐다? 문재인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대통령을 대통령으로부터 끌어내릴 때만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석방되고 박근혜 대통령이 사면되고 우리와 함께 청와대에서, 광화문 광장에서, 태극기 광장에서 만세삼창 부르고 애국가를 부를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저희가 삼 년 동안 가열차게 투쟁을 했습니다마는 아직도 아직도 저놈들이 우리 얘기를 듣지 않고 있어요. 아직도 우리 얘기를 무시하고 있어요. 아직도 자기들이 얼마나 횡포를 저지르고 있는가, 얼마나 죄 없는 대통령에게 억지 춘향을 부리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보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보여주셔야 돼요. 우리가 오늘 더 가열차게 이제 대통령 천일이 넘었다. 대통령을 끌어내라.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을 끌어내자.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서청대로부터 구출해내자. 오늘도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에게, 그리고 세계 방방곡곡에 흩어져 있는 우리의 애국 국민들에게 말씀드려야 합니다. 오늘 또 그 산을 뛰고 오늘 백육십삼 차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기네스북에 올라가는 세계 모든 나라 사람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이렇게 투쟁하는 위대한 대한민국 태극기의 전사들, 혁명군들, 우리 공화당 당원들을 바라보고 있는 이때 여러분 오늘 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세계 방방곡곡에 우리의 목소리를 들리게 할 뿐만 아니라 대통령을 구출해야 된다는 우리의 목소리가 저 하늘에 청와대의 담벼락을 뚫고 그리고 담담히 서늘하게 오늘 우리가 보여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이 얘기만 하면 끊으신데 한 말씀 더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 여러분, 지금 국회에서 필리버스터인가 뭔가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저 한국당처럼 막아가지고는 도저히 선거법이다 공수처법이다 못 막는다, 제가 말씀드렸죠.
네.
결국은 선거법 통과가 됐어요. 우리가 그렇게 선거법 통과되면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통과됐어요. 요 문제에 관해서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한국당처럼 해서는 안 된다. 국회 해산할 각오로 달라붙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 공화당 그리고 태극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국회를 점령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 놈들이 공화당에 있는 우리, 우리 당원들의 얘기 듣지 않고 자기들이 선거법 막아보겠다고. 선거법 막긴 뭘 막어. 선거법 막으면 그 다음 선거법 통과되면 그 다음에 비례한국당 만들까 말까 이거 지금 계산하기 바쁘고 자기 국회의원 다시 되는 거 어떻게 하면 다시 되는 게 유리한가 이거 계산하기 바빠서 백여 명이 넘는 국회의원들이 국회를 완전히 국회의원직을 내던진다는, 이십 대 국회를 마감한다는 각오를 가지고 선거법을 막아냈다면 저는 막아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여러분, 그 어저께 텔레비를 통해서 보셨어요? 그 선거법 막는 게 그게 막는 거예요? 박수 치는 거예요? 환호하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들 말, 자기들 마음대로 문희상 의장과 내통한 사람들이 선거법을 마치 군사작전하듯이 통과시키고 있는데 무엇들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공수처법도 이대로 놔둬서는 도저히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한국당에 놔둬서는 막을 방법이 없어요. 유일한 방법, 지금 이 상황에서 공수처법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위대한 국민들이 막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그래야만 공수처법을 막을 수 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이 보수 우파의 위대한 승리를 만들어낼 때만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으며, 선거법이 됐든 공수처법이 됐든 그 악법들을 우리가 철폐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십 대 국회는 여태까지 있었던 국회 중에 최악의 국회, 대통령을 탄핵하고 악법들 막아내지 못하고 국민들을 우롱하고 실망시킨 이십 대 국회를 여러분 심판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 다 심판해야 되는 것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야만 대한민국 보수 우파에, 우리 공화당에, 그리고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가 승리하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것을 또 오늘도 당당하게 세계에, 우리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선포하는 위대한 우리 공화당의 집회, 애국 집회, 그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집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집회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공화당의 홍문종 공동.